안녕하세요. 어쩌다튜브의 지원입니다. 오늘 퇴근하고 좀 씻고 나왔어요. 씻고 잠옷을 입고 나왔습니다. 또 야식을 한동안 안 먹었는데 오늘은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
오빠 거 삼천 원 내야 된대.
만두, 만두를 한번 어, 에어프라이어에 만두를 한번 구워 보려고 합니다. 저번에는 군만두를 구웠는데 이거는 물만두예요. 물만두인데 물만두를 한번 구우면 어떻게 될까요?
왜 안 돼?
물만두를 구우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무척. 그래서 물만두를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
오빠 거만 자꾸 예약이 안 돼. 자기 예약 안 된다고.
이런 거예요. 물만두. 응? 물만두 이런 건데 요거를 한번 구워 볼게요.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자, 이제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자, 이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매워.
만두. 만두. 기름이 쫙 빠진 것 같아요. 안에 있는 기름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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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부드러워.
매워.
물만두인데, 네, 에어프라이어에 해먹어도 괜찮네요. 물만두라 그런지 군만두처럼 바삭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게 물만두라 피가 되게 얇거든요. 그래서
동그랑땡 같다.
음, 동그랑땡 맞아. 부드러운 거 동그랑땡처럼 그렇게 먹기, 그런 걸 좋아하시면 이거 물만두 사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바삭하고 바삭한 걸 좋아하시면 군만두를 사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리시면 됩니다. 그러다가
맛있다.
닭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만두 맛있죠?
네.
음, 맛있어요. 닭발에다가 만두 하나. 음.